이번 영상에서는 유류분 소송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, 소멸시효를 말씀드립니다. 소멸시효는 쉽게 말해 유류분 소송을 할 수 있는 기한입니다. 유류분 반환 청구권이라는 이 권리는 소멸시효가 지나버리면 없어집니다. 이 기간이 지나면 아무리 억울해도 소용이 없습니다. 이 소멸시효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10년의 장기 소멸시효, 1년의 단기 소멸시효입니다. 그리고 이 두 기간 중 어느 하나라도 지나면 권리는 소멸합니다. 다른 기간이 남아있더라도 말이죠. 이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먼저 10년의 장기 소멸시효부터 설명합니다. 상속에서는 재산이나 빚을 남기고 돌아가신 분을 피상속인이라고 하는데, 이 소송은 피상속인이 사망한 날로부터 10년 안에만 할 수 있습니다. 피상속인이 돌아가시고 나서 재산을 독식한 사람이 나중에 재산을 주겠다고 약속을 한 것이 아닌 이상에는 피상속인 사망일로부터 10년이 지나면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아예 소멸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13년이 지났는데 외할아버지가 외삼촌한테만 재산을 준 사실을 지금 알았다면 유감스럽게도 소송을 해봐야 패소입니다. 피상속인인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날로부터 10년이 지났기 때문입니다. 마찬가지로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어머니가 계셨기 때문에 유류분 소송을 안 했다가 아버지 돌아가신 때로부터 10년이 지나버리면 역시 유류분 소송은 불가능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10년의 장기 소멸시효보다 더 중요한 단기 소멸시효를 말씀드리겠습니다.